이 차를 보고 나면 다른 어떤 럭셔리 세단도 눈에 들어오지 않을 겁니다. 오늘 터보 테일즈에서 만나볼 모델은 바로 이천이십육 년형 제네시스 G 구십 S. 한국 럭셔리의 정점을 다시 쓴 걸작입니다. 단순한 진화가 아니라 완벽한 재창조라고 말해도 과언이 아니죠. 먼저 외관부터 살펴볼까요? 이천이십육 그램 구십 에스는 기존의 품격에 미래적인 감성을 더했습니다. 새로운 crest 그릴은 더 넓고 더 깊어졌습니다. 전면부를 가득 채우는 엘이디 매트릭스 헤드램프는 마치 보석처럼 정교하게 다듬어졌고 차량이 움직일 때마다 빛의 패턴이 변하며 살아있는 듯한 인상을 줍니다. 측면 라인은 유려하게 뻗어나가며 공기 저항을 최소화하는 디자인으로 완벽한 균형미를 보여줍니다. 후면의 dual light bar는 미래형 전기차를 연상시키며 한눈에 이건 제네시스다라는 강렬한 인상을 남깁니다. 성능 부분으로 넘어가죠. G 구십 S는 삼 점 오 리터 브이 식스 twin turbo 엔진에 전동 슈퍼차저가 결합되어 최대 출력 사백삼십 마력을 자랑합니다. 영에서 백 킬로미터 퍼 아워까지 단 사 점 칠 초. 부드러우면서도 폭발적인 가속감이 인상적이죠. 또한 전자제어 서스펜션이 노면 상태를 실시간으로 감지해 최적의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고속 주행에서도 안정적이며 코너링 시에는 마치 스포츠카를 몰듯 정밀한 제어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G 구십 S는 단순한 럭셔리 세단이 아니라 달리는 예술 그 자체입니다. 인테리어로 들어가 보면 그야말로 한 단계 위의 품격을 자랑합니다. 도어를 여는 순간 은은한 ambient light와 함께 향기 시스템이 작동되며 고급 호텔 라운지를 떠올리게 하죠. 시트는 최고급 나파 가죽과 친환경 우드 소재로 마감되어 있으며 스물두 방향 전동 조절과 마사지 기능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운전석뿐 아니라 뒷좌석도 브이아이피 수준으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특히 후석에는 풀 디지털 터치 콘솔이 적용되어 공조, 시트, 커튼까지 완벽히 제어할 수 있습니다. 기술적인 부분에서도 제네시스는 한 발 앞서 있습니다. G 구십 S에는 에이아이 기반 음성 비서, 자율주행 삼 단계 기술, 이십칠 인치 panoramic 오엘이디 디스플레이, 그리고 증강현실 내비게이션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또한 전용 제네시스 커넥트 시스템을 통해 차량 상태, 주차 위치, 심지어 실내 온도까지 스마트폰으로 제어할 수 있죠. 이 모든 럭셔리함이 얼마일까요? 이천이십육 제네시스 G 구십 S의 시작 가격은 약 일억 육천만 원대부터 시작하며 풀옵션 사양은 약 이억 원대에 달합니다. 하지만 그 가격이 결코 과하다고 느껴지지 않을 겁니다.
왜냐하면 G 구십 S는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니라 소유의 가치를 재정의하기 때문입니다. 자, 여러분이라면 이 차를 선택하지 않을 이유가 있을까요? 한국의 기술, 디자인, 그리고 감성이 모두 집약된 이천이십육 제네시스 G 구십 S. 럭셔리의 새로운 기준을 직접 느껴보세요. 지금까지 터보 테일즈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놀라운 혁신을 만나보시죠.